번째 본상 수상자는 2018 화제의 곡 그날처럼의 주인공 장덕철입니다. 멤버 강덕인이 직접 작사 작곡한 슬픈 발라드 그날처럼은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을 오랜 시간 차지하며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이어지는 다섯 번째 본상의 주인공 NCT 127은 미국 빌보드 Emerging Artist 차트 1위를 기록하는 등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 주목받는 worldwide 그룹으로 국내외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우리 본상 수상 장덕철과 NCT 127 축하드리고요. 자, 우리 장덕철 씨부터 수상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는 장덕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시상식에 초대만 된 것도 굉장히 영광인데 연예인분들이 정말 잘생기고 다 예쁘셔서 네, 너무 떨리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희 장덕철 부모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회사 식구들 그리고 또 저희 늘 뒤에서 응원해주는 삼색볼펜 여러분들과 이 영광 나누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NCT 127도 수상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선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기는 쓰리. 안녕하세요, NCT 127입니다. 와우. 네, 우선은 이렇게 2018년 연말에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선은 저희 감사해야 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저희 이제 우선 이수만 선생님을 비롯한 저희의 김영민 총괄 사장님과 남소영 사장님과 한세미 사장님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다는 얘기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항상 저희를 이렇게 뒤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저희를 책임져 주시는 우리 SM 가족 여러분들에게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 네, 정말 2018년도 우리와 함께 해주느라 너무나도 행복했고 이제 2019년 달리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멤버가 한 명이 지금 부상으로 인해서 함께 참여하지를 못했어요. 저희의 막내 해찬인데요. 물론 해찬이에게도 이 영광을 돌리면서 해찬이의 빠른 쾌유를 바라겠습니다. 해찬아, 사랑한다. 그럼 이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서울 여기는 쓰리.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장덕철 그리고 NCT 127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세현 씨, 장덕철이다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솔로 가수로 아셨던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 저도 그랬었어요.
왜 장덕철인지 알고 계세요?
이유가 뭐죠?
세 분 성함 중에 이름을 한 글자씩 따서 장덕철이라고 합니다.
아, 너무 재밌네요.